대륙남 TV를 구독하고 계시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各位电视机前的观众朋友们，大家好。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재밌으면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点赞,收藏,谢谢. 출구 나서 뒤로 40m 정도? 뒤로죠. 출구 앞쪽 말고 뒤로 40m 정도. Let's get it. 오, 오, 쇼. 조던샵이다. 이야, 내가 사랑하는 조단. 아, 조던샵 왔어요. 아, 이런 티셔츠는 별로. 조단 가방도 있네? 이런 길쭉한 가방 이런 거. 가방이 되게 길다. 야, 이런 거 깔끔하지. 야방 할 때 이런 거 매면, 어우, 야, 깔끔한데? 깔끔하다. 이런 티셔츠는 얼마 정도 해요?
이거 저희 custom 서비스예요.
에?
이거 custom 서비스예요.
뭐라고요?
이것도 custom 서비스. 이거 저희가 custom 해드리는 거예요, 티셔츠에.
에. 아, custom을 해준다고요?
네, 원하시는 아이콘이나 letter number 같이 넣어드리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얼마예요?
이거 49,000원이요. custom 비용까지.
아, custom 해서까지?
네.
여기 아이콘 넣는데 따로 있는데? 여기 이런 게 있는데, 이걸 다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앞에 넣는 거예요?
티셔츠 하나에 한 개씩 넣으실 수 있어요. letter 10글자, 넘버 10글자.
아, 진짜. letter도 10글자.
네, letter number 포함 10글자.
아, letter number 포함 10글자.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 30분? 대륙남이라고 적을 수도 있어요?
네, 다른 거는 저희 지브레랑 레이스팁, 신발에 끼우는 거, 이렇게.
아, 이런 것도 있네. 신발에 끼우는 거 이런 것도 있어. 신발에 끼우는 거 이런 것도 있어. 우와. 오우. 티 한 장에 49,000원이라는데요? 잠깐만, 아이콘.
이런 식으로.
아, 요런 식으로. 아, 이건 별로다.
여러분들 아이콘 예쁜 거 많은데요?
저희 이번 시즌만 나온 아이콘.
일단 저희 직원이 설명해드렸나요?
네. 저는 아이콘 무조건 크게.
크게요?
예.
지금 365 아이콘은 전 세계 7개 조던 스토어에서 다 함께 사용하는 시그니처 아이콘이에요.
예.
각각 얘네가 다 의미도 있고요.
예.
그리고 콜라보 아이콘은 한국에만 있는 아이콘이에요.
한국에만 있는 걸로.
네,
제가 해외를 많이 나가거든요. 예.
그라플렉스와 저희가 콜라보를 한 건데 제일 인기가 많은 디자인이 A1, A2예요.
예.
그리고 얘네는 지금 한글로 조던 홍대라는 거를 그림으로 표현한 거고요.
아, 조던 홍대.
네, 그리고 얘는 조던 3탄의 디테일, 5탄의 디테일, 6탄의 디테일 따서 만든 거예요.
아. 아. 와우. 오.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은데?
크게, 얘는 크게밖에 안 되니까요. 크게 하세요, 그러시면.
어. 그러니까 여기 중앙에다가 딱 이렇게.
뒤에 하실 거죠?
잠깐만, 잠깐만. 1클림, 1클림. 1번 하라고요? 아, 1클림 1번이 더 예뻐요?
실물을 한번 보세요.
너, 있다. 실물 있다.
마침 딱 있네요.
딱 두 개 있다. 1번, 저게 2번. 아, 1번이 괜찮은 것 같긴 하다. 1번이 낫죠, 그쵸? 오케이. 1번을 여러분들 앞에 박아요? 뒤에 박아요? 그 다음에 내 클락 TV를 어디다 써? 아, 아이콘이 앞에, 그쵸? 이게 앞에 이렇게 딱 나와 있어야 그게 예쁘죠, 그쵸?
네네네네.
그 다음에 레터가 뒤에.
네네네.
아, 여러분들 어때요? 콜? 여기 직원분이 그래도 많이 아시니까.
지금 여기 위에 클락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요 위에다가 클락이 올라가고, 그 다음 TV를 이렇게 크게. 결제하고, 다른 색상. 푸른색도 있는데, 푸른색 별로일 것 같아. 아, 하얀색 아니면 블랙이 나을 것 같은데.
49,000원 결제해드릴게요.
네? 저 혹시 티셔츠 컬러가 무슨 컬러 있나요?
흰색이요.
티셔츠 컬러가 흰색이랑 블랙이랑 또 무슨 색깔 있어요?
흰색, 블랙 두 가지 있는데 흰색이 예뻐요.
아, 딱 두 가지. 아, 흰색이 예뻐요? 오케이. 흰색이 예쁘대. 흰색이. 네. 자, 내일 전화 오면 와서 가지러 오면 된답니다. 오케이? 결제했다. 1클림, 나 결제했어요. 결제했습니다. 아. 문 닫네, 문 닫네. 다음에 와서 또 보자. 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네. 블랙도 내일 하나 살까요, 그러면? 그럼 내일 어차피 찾으러 와야 되니까 내일 블랙 한 개 주문하지 뭐.